서울 양재동의 한 출판사. 수학의 정석 사십 년 역사의 산실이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축하를 먼저 드려야 되겠네요. 벌써 사십 년이 됐다고요?
네, 그랬어요.
네. 삼천칠백만 권 정도가 팔렸다면서요?
네, 네,
그러니까 뭐 해마다 거의 백만 권꼴로 나갔는데요.
네.
뭐 대단한 기록이죠. 이거 기네스감 아닙니까?
그래서 저도 상상외로 제가 놀랄 정도로 많이 나간 겁니다.
예. 오십 대까지는 수학 정석 모르시는 분 없으실 거예요.
아마 육십 대까지도 그때 당시에는 이제 만화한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아마 지금 육십 세 초반인 분도 그 책을 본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가 본 책을 아들, 딸이 보고 아마 지금 손자까지 보는 사람도 드물게는 있지 않나 이렇게 봐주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 사십 년 전 초판본 아직도 좀 간직하고 계세요?
그래요? 보고 싶으세요?
네네.
안내할 거예요, 제가. 네.
자, 어디 있습니까? 이사님?
아, 바로 얘기했습니다. 이게 이제 처음 나온 책이거든요. 분위기가 같죠, 여기 저 지금 요즘 나온 책하고.
네.
수학의 정석의 시작은 저자 홍성대의 서울 문리대 수학과 학생 시절로 거슬러 올라간다. 학비를 스스로 벌어야 했던 그는 일찍부터 수험생의 과외 지도를 시작했고 학생 신분으로 학원에 출강할 정도로 명강의로 이름을 날렸다. 졸업 후에도 강사 생활은 이어졌고 스물일곱 살이 되던 해 그때까지 모아놨던 자신의 강의 노트를 모아 새로운 수학교재 저술에 나선다.
이게 말이 그렇지 스물일곱 살에 이 책을 쓴다고 한다는 것은 참 지금 생각하면 건방지고, 어? 등에 땀이 나죠.
네.
그때 참 기억납니다만은 첫 줄을 원고지 한 장을 메꾸는데 아마 한 보름 걸렸을 거예요. 그렇게 떨리고 이게 인쇄 활자화되어서 세상에 나간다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두렵고 떨리고 해서 그러면서 시작된 책입니다, 이게.
네.
그래가지고 어,
어떻게 근데 편하게 내셨어요? 돈 버는 참고서도 없었고 뭐 그랬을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어, 우리 연령 때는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 고학을 했어요.
가르치시다가.
근데 저는 이제 더 어려운 고학을 한 편인데, 에, 학생들의 과외 수업 이런 아르바이트를 했죠. 요즘 말하면 그룹 지도, 아마 어떠면은 그룹 지도에 내가 시조인지도 모르죠. 어, 하면서 어, 당시에 이제 시중에 참고서가 몇 권 있었습니다만은, 어, 좀 더 애들한테 좋은 문제를 제공해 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에, 광화문의 외국 서적, 서점들 막 뒤졌죠. 그것도 이제, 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제 미국, 일본, 불란서 이런 데 수소문해 가지고 또 책을 또 구입을 하고 잡지를 구입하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이 좋은 아이디어도 얻고 좋은 문제 있으면 좀 추리기도 하고, 거기다 또 이제 뭐냐면은 이제 뭐 내가 그냥 그 수학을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습관이 밥 먹다가도 차 타고 가다가도 친구하고 얘기하다가도 그래도 무슨 아이디어가 딱 떠오르면 그냥, 그냥 또 메모해 두었다가 문제를 만들죠.
네. 아,
그러면 다 쌓였어요. 그대로 묻어두기에는 정말 아, 너무나 아까워서.
분량이 상당했군요.
그렇죠. 아까워서.
네.
그건 뭐냐면은 그 책을 하나 엮어내자.
어.
그래서, 어, 삼 년 걸려서 우리나라가 삼십 세 때 이것을 세상에 나왔습니다.
네. 그 후로 사십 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첫 해는 어땠어요? 많이 팔렸습니까?
첫 해요. 어, 한 삼만 오천 권 팔린 걸로 그렇게 기억하거든요. 그때 삼만 오천 권이라면은 대단한 부수였습니다. 그때 뭐, 한 판 하면은 삼천 권 내지 오천 권이었거든요. 지금 활, 저, 옵세트 인쇄가 아니고 활판이니까 더 이상 찍지 못해요. 더 찍으면 이제 이 납이 뭉개져 가지고 활자가 샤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몇 판 찍었냐, 몇 판 찍었냐, 그러면 뭐, 칠 판 찍었다니까 다들 입을 벌리고 그냥, 어? 다물지 못할 정도로.
그래서 그 후로 지금까지 삼천칠백만 부요. 팔려나간 거죠.
음, 초창기 삼만 오천 권이 자꾸 이제 그 부수가 급증하더니 팔십 년대하고 구십 년대 초반까지는 그 뭐 백오십만 내지 백팔십만 권 나가고, 어, 최근에 한 십 년 동안은 평균 백만 권 내지 백십만 권, 백이십만 권, 요새, 요새 왔다 갔다 합니다.
수학의 정석 초판본은 내용이 다소 어렵다는 학생들의 반응에 따라 기본과 실력 두 권으로 나뉘었고 사십 년간 사백 판의 인쇄를 거듭한 끝에 지금의 열두 권짜리 시리즈로 확대됐다.
영어 사전이 있다면 수학 사전인 거죠, 정석은.
기본적인 그 필수 예제라 그러죠. 그 문제들이 거의 바이블처럼 정리가 돼 있거든요.
대형 입시 학원들이 들어서 있는 서울 노량진. 최철 강사는 삼십 년간 수학의 정석으로 대학 입시 강의를 했다.
한 십 년 전만 해도 한 교실에 사백, 오백 명씩 넣고 강의를 했어요. 마이크를 들고. 뭐, 다 정석이죠. 수학하면.
한 해 한 해 변화가 심한 입시 제도에 따라 참고서 내용도 변하기가 쉬운데, 그런데도 장장 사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정석이 최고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정석 책에 있는 문제가 엄청나게 많아요. 모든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있는 거의 모든 문제들이 다 망라되어 있습니다. 그것만 가지고 제대로 하면 뭐 어떤 문제 다 풀 수 있습니다.
칠십 년대 말에 고교 시절을 보낸 서울대 수학과의 강석진 교수.
그 수학자로서는 기본에 충실해서 가르치는 걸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정석이 그 오랜 기간 동안 정석에 충실했던 게 아닌가, 그게 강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정석은 단순한 문제풀이와 공식 암기를 넘어서 가능하면 원리를 설명하려 노력한다.
교과서에는 대학교 때 배운다 하고 잘 안 나오는 것도 정석에 나오는 게 있었어요. 증명이 그러니까 고등학교 수준에는 그 교과 과정이 없는 것도 정석에 보면 이제 뭐 어드바이스 뭐 이렇게 참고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그 지적 호기심을 만족시키는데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최근에는 수능시험의 변화와 교육방송의 등장으로 정석의 기세가 한풀 꺾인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고교생의 필독서임에는 틀림없고 오히려 초등학생과 중학생으로 찾는 이들이 확대됐다.
한 학년이 더 높은 거니까 어렵긴 한데요. 특목고나 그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 정석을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정석은 뭐 문제 위주의 그 자습서가 아니고 기본 내용이 굉장히 잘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중등부 내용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하는 친구라면 충분히 혼자서도 이해가 가능하게 자세한 설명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학생들한테 정석을 한다고 해서 뭐 학생들이 이해를 못한다거나 어려워하지는 않아요.
근데 원래 고등학교 과정으로 내신책 아닙니까? 그런데 요즘엔 중학교, 뭐 심지어는 초등학생들까지 수학 정석을 공부한다고 하는데요.
네, 그래요.
그만큼 뭐 수학 실력이 낮았다는 얘기일까요?
글쎄요, 저, 그 대답보다도 난 깜짝 놀랐어요. 뭐냐면 이제 전주 학교를 갔더니 어떤 학부모하고 국민학교 육 학년 학생 와가지고 책에다 사인을 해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사인을 해주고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은 열심히 공부하라 그랬더니 저 이 책 가지고 공부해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초등학교 육 학년이요.
중학교 육 학년 학생이.
아,
에, 아마 덜어 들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가면은 그, 그 수요가 많고요. 많은 편이고. 근데 저는 그것은 바람직하다고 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 교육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소위 사고의 발달하고 같이 가야 하는 것이지.
네. 지나친 선행학습은 오히려 수학의 흥미를 떨어뜨릴 수 있다.
아, 그렇죠.
네.
네.
그러고 보면 말이죠. 수학 공부가 지나치게 좀 문제풀이 위주, 빨리 풀기 위주, 또 어, 정답을 강요하는 뭐 그런 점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것이 지금 정부가 나서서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원래 수학이라고 하면은요, 어, 국제올림피아드, 수학올림피아드에서 시험이 어, 세 문제 주어지고 네 시간 반을 주어요. 한 문제가 한 시간 반 정도 꼴을 줍니다.
그리고 과거에 서울대학교 시험 문제를 보면은 보통 한 이십 분 정도 한 문제, 동경, 동경대학교 같으면은 한 삼십 분 정도. 근데 우리는 현재 지금 예비고사, 학력고사, 수능고사 쭉 거쳐오면서 이 분에 한 문제, 심지어 어떤 때는 일 분에 한 문제씩 풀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딱 주어지면은 이 문제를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풀어야 할 것이냐 생각할 겨를도 없이, 아, 이것은 어떤 형이구나. 어? 그렇게 해가지고서 뭐냐면 바로 과거, 그, 해서 바로바로 풀어야 겨우 주어진 시간에 그 답을 다 낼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평소 공부할 적에 문제를 두고 그걸 깊이 생각하고 따져보는 그런 학습 방법이 아니고, 어? 어떻게 하면 그냥, 그냥 문제 읽자마자 연필 들고 바로 풀어서 답을 낼 수 있느냐. 그 방법이라는 것은 문제를 많이 다뤄볼 수밖에 없죠.
네.
어? 많은 유형을 많이 다뤄볼 수밖에 없다. 이것은 아주 잘못되어 가는 겁니다.
네. 또 요즘 보면 뭐 세계적인 수학, 올림피아드 대회 이런 데서도 입상자들도 많이 나오고요. 좋은 성적도 거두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전반적으로 우리 수학 실력은 좀 낮은 거죠? 어떻게 보세요?
아니, 아닙니다. 금년에는 그 중국, 러시아 이어서 우리가 삼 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독일, 미국 이렇게 됐죠. 근데 이것이 이제 뭐 애는 썼습니다만은 과거 이제 동구권에서 올림픽을 준비하니라고 소수 정예 뽑아가지고 강훈련시켜서 올림픽에 뭐냐면 상위 입상들 하는 메달 많이 따는 그런 거와 같은 맥락은 아니지만은 어, 좀 그런 면이 좀 있다.
그렇죠.
어, 서울대학교 그 연구소에서 그 연구한 그, 그 내놓은 결과인데요. 중국의 소위 이제 그 이 상위권 대학들, 북경대학이나 신화대학 같은데, 그리고 일본 같으면 이제 동경대학이나 게이오대학이나 이런 대학들, 또 한국에는 이제 서울대, 연대 이런 대학들, 이제 그 우수 대학들만 쭉 비교했는데요. 중국의 제일 하위 정도의 수준애가 어, 일본의 중간 정도 수준, 한국의 상위 정도 수준. 중국의 상위가, 아, 중국의 하위가 일본의 중간 정도, 한국의 상위.
네.
그만큼 한국 학생들의 실력이 어, 아주 뒤처져 있는.
뒤처졌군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실력을 좀 향상시키려면.
교육부가 정신 차려야죠. 정신 차려서 이 수학자들이랄지 이 많은 사람 전문가들하고 진지하게 해서, 이 수능도 그래요. 좀 그 공정성, 아니, 공평성, 공정성 다 공평성하고 신속성, 이걸 내걸고 이제 뭐냐면 이제 오지선다형으로 어, 출제를 하고 있고, 주관식으로 한다 하지만서도 이제 답만 보는 그런 에, 이 단답형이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풀이 과정은 전혀 볼 수 없는, 그리고 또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또 시험을 치르기 때문에 수준을 높일 수, 높일 수도 없는 막 그런 어, 입시 체제를 계속 지금 뭐냐면 지금 고집을 부리고 있고 하는 것인데, 그게 좀 그 채점이 조금 좀 불공평하다 하더라도 그걸 감수하고, 어, 조금 좀 채점 기간이 좀 조금 좀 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도 제가 볼 때 며칠 차이 안 나요. 지금, 지금 하는 체제에서. 근데, 에, 빨리 고쳐야죠.
네. 수학 잘하는 비결이 있을까요?
글쎄, 수학 공부를 잘하는 왕도는 없겠죠. 어떠면은 막 지름길이라고 할까요? 음, 우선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는, 어, 눈으로만 풀지 말고 연필과 종이로 반드시 풀어라 이겁니다. 보통 학생들이 요즘 보면은 그냥 마치 소설책 읽듯이 그냥 심지어 누워서 수학책 보는 학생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수학 실력이 늘, 늘지도 않고 좋은 성적도 나오지 않습니다. 두 번째 가서는요, 남에게 의존하지 말고 혼자 힘으로 풀었으면 좋아요. 그러니까 흔히 학생들 보면은 문제 딱 읽고는 시간이 급하니까 풀어볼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답부터 본다 이거, 풀이부터 본다 이거예요. 아니면 옆에 누가 있으면 옆에 사람한테 물어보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는 절대 실력이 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특히 시험에서 어, 새로운 유형의 문제가 나오면은 대부분 다 당황해가지고 못 풉니다. 문제를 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항상 어, 풀이를 가려놓고 문제를 푸는 습관을 들여놔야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자신 있게 풀 수 있는 능력이 길러지는 것이고, 세 번째 가서는 어, 복습보다도 예습을 더 중요시할 필요가 있다. 어떤 과목들은 학교에서 배운 걸 집에 가서 그 다음에 외우거나 익히면 되는 거지만은 수학은 생각하고 풀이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가 미리 예습을 하고 공부를 저 학교 수업을 들어야지, 선생님이 미리 다